연봉은 대략적으로 삼천오백에서 사천 사이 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스물여덟 살 신용욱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사는 곳은 성남에서 거주를 하고 있고요. 어, 연봉은 대략적으로 삼천오백에서 사천 사이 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저 고향은 네, 대구이고요. 지금도 뭐 친구들은 사투리가 남아있다고 하는데 저는 표준어 쓰는 것 같거든요. 그 육상 특기자로 대학을 진학하게 됐어요. 어, 저도 뭐 고등학교 때 슬럼프도 많이 겪고 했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좀 좋은 성적을 내서 서울 쪽에 있는 대학에 이제 스카우트 제의가 와서 서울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네 가지 정도의 일을 하고 있고요. 첫 번째는 학교에서 이제 계약직으로 교사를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지금 제가 성남에서 거주를 하는데 성남시 대표로 이제 도민체전 출전하는 육상 선수로 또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제가 지금 스포츠 브랜드에서 모델 겸 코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 네 번째로는 러닝 클래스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체는 학원처럼 지금 육상 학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달리기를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제가 지금 피부 까만 이유가 어릴 때부터 달리기를 굉장히 많이 해서 그런 건데, 어릴 때부터 체육 종목을 좋아했고 또 선수 생활을 하면서 내가 은퇴 이후에는 학생들에게 체육과 또 달리기를 알려주는 좋은 선생님이 되어야겠다는 꿈을 어릴 적부터 계속 갖고 있어서 지금 체육교사라는 직업을 목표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처럼 어, 학교 내에서도 좀 코로나 이전과 후가 좀 많이 변화가 생겼어요. 아무래도 일단 학생들은 온라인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야외 활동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홈트레이닝에 대한 영상들이 되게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또 그런 강사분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는 추세고, 학교 내에서도 이론적인 수업을 하면서 또 집에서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간단한 홈트레이닝 동작, 영상 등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체육교사 학교 이제 월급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이백에서 이백오십 사이 정도로 들어오고 있고요. 네, 성남시 대표로 뛰는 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달마다 육십만 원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광고료는 어, 일 회당 백만 원 정도씩 들어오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매일 찍는 게 아니다 보니까 좀 변동성이 있습니다. 변동성이 있어서 대략적으로 일 회당 그 정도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러닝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어, 한 달에 지금 삼십에서 오십만 원 사이 이렇게 해서 수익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메모장에 그 저만의 포트폴리오가 있어요. 그 이백만 원 정도의 포트폴리오인데, 어, 제가 이백만 원이라는 기준을 잡은 거는 최소 달에 이백만 원을 벌었을 때를 생각을 한 거예요. 거기서 보면은 일단 한 달 생활비가 식비를 포함해서 어, 육십만 원 정도고요. 주택청약 오만 원, 미국 주식에 한 오십만 원, 한국 주식에 또 이십만 원. 대학원을 졸업하면서 학자금 대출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학자금 대출 상환하는 금액 뭐 이십만 원, 그리고 현금 보유하려고 현금을 삼십만 원 정도 빼놓고, 그리고 기타 여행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해서 해외여행 자금으로 오만 원 정도 이렇게 좀 나뉘어서 이백만 원 포트폴리오식으로 해서 그렇게 돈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학사와 석사를 나왔는데, 학사, 대학교에 다닐 때는 제가 학비를 내지 않았어요. 그래서 학비 안 내고 전액 사 년 동안 장학으로 다녀서 학자금 대출할 이유가 없었는데, 어, 대학원은 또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조금 그 학비에 대한 젊은 사람들이 학비에 대한 스트레스가 크구나라고 그때 느꼈습니다. 저는 대학교 졸업하고부터는 스스로 돈을 벌어서, 대학원은 사실 선택 사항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고 싶어서 간 거기 때문에 부모님의 도움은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저는 처음에 학자금 대출을 천만 원 정도 받았고요. 현재는 조금 상환을 해서 팔백만 원 정도 남아 있습니다. 매달 내는 이자를 보니까 팔백만 원 기준으로 한 만 오천 원 정도 내고 있어요. 근데 제가 천만 원을 빌렸을 때 이만 원 정도가 나가는 걸 보니까 연간 이율로 따지면 한 이 퍼센트 정도? 네, 이 퍼센트 조금 아래인 것 같아요. 옷이나 뭐 이런 명품 쪽에는 관심이 없어서 거의 대부분은 식비로 지출이 돼요. 어, 제가 아침은 좀 아침잠이 많아서 아침은 그냥 거의 간단하게 먹는 거라서 거의 식비가 안 들어가고 있고, 현재 어, 밥을 이제 점심이랑 저녁을 먹는데 어, 한 끼당 육천 원 이상이 안 넘어가게끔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뭐 육천 원, 육천 원 잡아도 이제 만 이천 원이잖아요. 만 이천 원이면 일주일이면은 팔만 사천 원이니까 그 나머지 뭐 조금은 뭐 야식을 좀 사 먹는다든지 아니면 필요한 뭐 생필품 조금 사는 정도로 네, 그렇게 해서 생각하니까. 그리고 주말에 제가 요즘 뭐 코로나 때문도 아니고 평소에 뭐 주말에 그냥 책 읽고 산책하고 이런 정도를 좋아해서 딱히 크게 뭐 비용이 나가거나 하진 않아요. 요즘에는 거의 좀 주식에 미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애플 주식을 샀습니다. 그래서 남들 애플 신제품 살 때 저는 애플 주식을 사고 있어서 네, 애플 주식을 산 게 참 이걸 샀다고 해야 되는지 투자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애플 주식 산 게 가장 지금 머릿속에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생활비 육십만 원을 쓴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육십만 원을 사 주에 걸쳐서 한 주로 나눠요. 그러면 십오만 원이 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첫 주 때 십오만 원을 했는데 조금 십오만 원보다 조금 남았어요. 예를 들어 뭐 이번 주는 십만 원만 썼어요. 그러면 오만 원이 남게 되잖아요. 그럼 오만 원에 넣으면 그 남은 돈은 바로 주식 계좌로 넣습니다. 네, 그렇게 쌓여서 쌓이면 또 제, 내가 원하는 회사의 주식을 네, 사고 갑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젊은 나이에 일을 많이 하는 이유는 젊은 나이에 많은 돈을 벌어서 노후에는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좀 여유롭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죽을 때까지 일을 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조금 여유를 가지고 일을 즐겁게 하고 싶어서 지금 좀 이십 대 때 많은 돈을 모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돈에 대한 철학은요, 돈은 쓰는 것이 아니라 모으는 거다. 네, 제 좀 좌우명 같기도 하고, 네, 제 철학이고요. 어, 제가 돈을 모으는, 뭐 저보다 많이 모으신 분들도 많지만, 어, 제, 저는 돈을 모을 때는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 일을 해서 돈이 들어오잖아요. 이 돈을 당장 바로 그냥 적금 계좌라든지 주식 계좌로 넣어버려요. 제가 딱 생활할 수 있는 돈만 제외하고 그냥 아예 쓸 수 없게. 예를 들어 적금 뭐 일 년 적금, 이 년 적금, 삼 년 적금을 넣어버리면은 이거를 해지하지 않는 이상 이 돈을 쓸 수 없잖아요. 그렇게 조금 강제적으로라도 돈을 못 쓰게끔 네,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금을 갖고 있으니까 계속 뭔가 쓰고 싶게 되고 또 막 뭔가 사고 싶게 되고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냥 적금에 넣어버리거나 뭐 주식을 사버리면은 네, 그 돈을 쓰지 않게 되니까 오히려 더 돈을 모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오히려 가난한 사람보다 부자들이 더 여유롭고 성격이 더 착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도 실제로 주변에 부자, 정말 부자인 분들도 만나봤고 또 좀 가난해서 돈이 없어서 허덕이는 분들도 많이 봐왔어요. 근데 어, 돈이 많으신 분들은 일단 여유가 있어요. 뭐, 뭐 먹고 싶은 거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고 하니까 삶에 대한 또 여유도 있고 삶의 질도 높고, 또 반면 가난하신 분들은 하루하루 살기가 되게 힘들어 보이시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조금 이기적인 면도 보이시고 내가 뭔가 손해를 볼 때는 되게 이제 감정이 올라가거나 하시는 경우가 또 많더라고요. 저는 부자들에 대한 생각에서는 뭐 한국 사회가 조금 부자들을 나쁘다라고 인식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어, 저는 오히려 부자들을 보고 나서 더 배우고 더 따라가려고 해야 되지, 어, 부자들을 배, 배제하거나 조금 혐오하거나 이런 경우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큰 거는 부자들이 오히려 더 검소합니다. 최근에 이제 되게 많은 부자분들을 만났는데 오히려 뭐 좋은 차를 가지신 분들도 계시지만 거의 대부분이 뭐 대중교통도 이용하시고, 그리고 허례의식이 없어요. 뭐 허세라고 하죠. 뭐 요즘 젊은 분들이 뭐 명품도 많이 사고, 지금 코로나 사태 터졌는데 샤넬백 그 매출액이 더 증가했다고 하죠. 네, 그만큼 명품이나 이런 사치품을 사는 네, 사람들이 많은데 오히려 제가, 제가 본 부자들은 그런 게 오히려 더 없는 것 같아요. 허세라든지 이런 게 없고 그냥 주말도 그 같이 이제 운동을 하거나 하는 거 보면 그냥 편의점에서 음료수 사 먹고 오히려 더 서민보다 더 서민처럼 살아가는 그런 모습. 네, 그런 검소함이 쌓이고 쌓여서 부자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검소하면서 제가 또 그런 부분에서 부자들에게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조금 제가 육상 선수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히 가정이 불우한 선수들에게 조금 물품 지원 같은 사업도 좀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벌어들인 만큼 또 사회에 베푸는 것 또한 부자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내가 만약 나이가 조금 들어서 이제 뭐 내가 충분히 살 수 있는 여유가 생겼고 내가 원하는 차, 뭐 원하는 집에 살고 있다면 그 이후에는 제 후배죠. 어떻게 보면 후배 육상 선수들을 위해서 조금 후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죽을 때까지 돈은 벌 것 같아요. 예, 돈을 벌 수 있는 일이라면 내 몸이 되는 한 계속해서 돈은 벌고 싶고, 어, 나중에 육십오 세가 정년퇴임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정년퇴임 이후에는 제가 교사가 됐을 경우, 정, 정교사가 됐을 경우에는 농촌에 들어가서, 시골에 들어가서 농업을 조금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갖고 있고, 자그마한 그 꼬치와 맥주를 파는 그런 가게를 차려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공간을 만들어서 운영하는 게 또 목표입니다. 주식도 배당이라는 게 나와요. 나오는 주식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모아가는 주식 중에서도 코카콜라 같은 경우는 연간 배당금이 삼 점 이구 퍼센트예요. 이런 배당을 주는 주식들을 나중에 많이 모아서 노후에는 배당금을 타먹으면서 이제 여생을 보내는 게 내 목표입니다. 어, 제가 지금 삼 년 전부터 시작했던 그 하나의 뭐 프로젝트, 저만의 프로젝트가 있는데, 지금 제가 카카오뱅크에서 하루에 이천 원씩 네, 모은 게 지금 올해 십일월 일일이 되면 만기가 됩니다. 그게 총 삼 년이 되었는데요. 제가 처음 이걸 시작하게 된 게 삼 년 전에, 네, 삼 년 전이죠. 삼 년 전에 커피를 못 끊겠는 거예요. 계속 매달 매일매일 커피를 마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 커피값을 이천 원 잡고 이걸 아, 아껴서 돈을 모아보자 시작해서 커피를 끊고자 시작했던 그 하루 이천 원씩 모으기가 벌써 지금 삼 년 차 되었고 지금 금액도 이백만 원이 넘어갔습니다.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은 담배를 끊기 위해서, 또 커피에 중독되신 분들은 커피를 끊기 위해서 이렇게 자신이 뭔가 자신의 단점을 이용해서 뭐 하루에 얼마씩 계속해서 적금을 하시면은, 아, 지금은 당장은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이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내가 까먹고 딱 계좌를 봤을 때는 큰 금액이 되어 있거든요. 사실 이백만 원이라는 돈이, 어, 그렇게 큰 돈도 아니지만 작은 돈도 아니거든요. 이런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돈을 모으는 습관을 만드셨으면 좋겠어요.